유명 만화 포켓몬스터는 어린 시절과 밀접하게 되는데 가장 강력한 포켓몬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나요? 역사상 가장 강력한 포켓몬에 대한 믿을 수 없는 사실. 일 위 뮤츠. 연구실에서 만든 포켓몬으로 전 세계를 강타할 폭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다른 포켓몬의 힘을 빨아먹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심지어 사이코키네시스, 사이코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위 레쿠자. 레쿠자가 어디에서 유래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들은 인간이 지구에 있기 전에 등장했습니다. 심지어 레쿠자의 무시무시한 힘에 대한 에피소드도 따로 있습니다. 다른 전설의 포켓몬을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삼 위 아르세우스. 무한한 공간의 알에서 깨어났습니다. 창조의 신 아르세우스는 다중 우주의 다른 포켓몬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아르세우스의 공략은 신급 정도입니다. 사 위 큐레무. 흑백 형태의 변신을 가진 포켓몬으로 음과 양의 두 세계를 상징합니다. 화이트 큐레무는 화력을 상징하며 블랙 큐레무는 번개 조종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 위 디아루가. 뛰어난 시간을 조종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디아루가는 단순히 이길 수 없습니다. 지상전에서는 전력을 다 발휘하지는 못했지만 방어력과 물리적 공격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위의 순위는 포켓몬의 여러 능력치를 기반으로 합니다. 어떤 포켓몬의 파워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?